십오 번 제시된 자료는 전력 생산량과 소비량의 지역적 차이로 인해 발생하는 환경 불평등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제 갑부터 바로 보시면 이것은 일치 불일치 문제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갑부터 보시면 발전으로 인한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이 가장 많은 지역은 화력 발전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며 전력 생산량이 가장 많은 충남이다. 이것은 틀렸습니다. 을 모든, 모든 광역시는 전력 생산량에 비해 전력 소비량이 많아요. 이것은 반례가 존재하므로 틀렸습니다. 전력 생산지와 전력 소비자의 불일치로 환경 불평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법안이 실현될 경우 상대적으로 서울은 전기요금 단가가 상승할 수 있다. 이것은 옳습니다. 여기에 전력 소비량이 많은 지역은 상대적으로 전기요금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아, 아까 갑이 맞는데 틀렸다고 했, 죄송합니다. 갑 병정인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은 북한의 재료대, 자, 북한의 백지도가 나와 있는데요. 가는 나진, 나는 남포, 자는 원산, 라는 개성입니다. 이제 갑부터 보신다면 여기서 키워드는 북한 최초의 경제특구입니다. 그러므로 나진은 북한 최초의 경제특구가 있, 있으므로 갑은 맞습니다. 평양의 외항, 을의 키워드로 평양의 외항인데 이제 북한의 서울, 남한에서의 공통점을 찾으라 한다면 우리나라의 서울은 북한의 평양에 해당되고 우리나라의 인천은 남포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양의 외항, 그리고 또 관문이 설치되었다고 하죠. 그래서 나는 을은 맞습니다. 그리고 병은 다와라 모두 합제하로 지정된 관광특구, 관광특구 라는 관광특구가 아닙니다. 개성공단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러므로 틀렸습니다. 갑을이 정답인 삼 번이 정답입니다.
십칠 번. 여기는 공주, 여기는 시골, 여기는 대전. 이렇게 대, 도시, 인근 지역, 시골 이렇게 세 가지로 분석할 수 있는데, 초등학교 수가 가장 많고 그 다음 고등, 대학교 이렇게 순서가 됩니다. 대학교가 가장 많은 곳은 대전입니다. 대도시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 인구수가 많은 공주가 나가되고 다음은 시골을, 시골인 서천입니다. 기역, 서천은 대전보다 보유하고 있는 중심지 기능이 다양하지 않습니다. 대전이 인구수가 더 많고 대도시의 기능을 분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틀렸습니다. 대전은 공주보다 대전, 공주는 모두 세종특별자치시의 경계를 접하고 있다. 이것은 맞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는 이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모두 접하고 있습니다. A와 B, 초등학교와 고등학교는, 아, 초등학교는 고등학교보다 학교 간 평균 거리가 멀다. 이것은 초등학교 수와 고등학교 수를 비교하면 되는데요. 밀집도를 물어보는 그런 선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고등학교가 학교, 초등학교보다 그 수가 적으므로 이 문장은 틀렸습니다. 대학교는 초등학교보다 학생들의 평균 통학 범위가 넓다. 이것은 옳습니다. 나이를 비교하시면 됩니다. 그럼 정답은 사 번입니다. 십팔 번. 자료의 건축 연도별 주택수와 통근 통학지별 인구 비율을 통해 이제 여기부터 보시면 이곳은 파주, 성남, 용인, 가평입니다. 네, 성남은 일 기 신도시와 이 기 신도시가 있기 때문에 천구백구십 년도에서 이천 년도에 인구수, 아니, 인구수가 주택이 가장 많고, 서울의 통구 비율이 높은, 가장 높은 라가 성남이 됩니다. 그리고 가, 다는 인구수가 대체로 적음으로, 주택수가 대체로 적음으로 가평이고요.
이천 년도에서 이천십구 년에 건축된 주택이 가장 많고 지역 내 통근 통학 비율이 가장 낮은 나는 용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가, 파주입니다. 파주는 성남보다 지역 내 농가 인구 비율이 높다. 이 문장은 맞습니다. 성남은 침상도시라고도 불리고 농가를, 농가 인구 비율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옳습니다. 용인은 가평보다 주간 인구지수 비율이 높다. 주간 인구지수가 높다. 이것은 헷갈릴 수 있는데 가평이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 용인은 다른 지역으로 와서 일을 하고 가평은 지역 내, 지역 내에서 움직이는 그런 것이 많기 때문에 주간 인구지수 비율이 가평이 더 높습니다. 가평은 성남보다 주택 유형 중 아파트 비율이 높다. 음, 당연히 성남이 더 많겠죠. 수도권의 일 기 신도시는 가, 이 기 신도시는 나에 건설되어 있다. 가의 일 기 신도시가 아닌 이 기 신도시가 있고요. 나에는 용인, 용인은 이 기 신도시가 위치해 있긴 한데 가에서 틀렸기 때문에 정답이 되지 않습니다. 많은 나라 중 생산자 서비스업 종사자 수는 가가 많다. 가도 물론 좀 있겠지만 성남보다 적기 때문에 이것은 틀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십팔 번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